안녕하십니까. 저는 제천시 신벽동에 살고 있는 조수인이라고 합니다. 지금 대본 연습을 하는데 제일 외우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. 자연스럽게 안 된다라는 거. 그것도 열심히 해보려고 또 집에서 혼자서도 연습하고 여기 와서도 하고 또 여러 사람 만나다 보니까 재미도 있고 너무너무 좋습니다. 제 역할은 깡다구라고 합니다. <laughs> 깡다구의 배역인데요. 조금 젊은 배역인데 조금 그런 대로 또 재밌게 한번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봐서는 아주 재밌을 것 같아요. 제천 시민 여러분, 이 공연이 우리가 처음 치고 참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의 공연을 좀 한번 봐주셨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
흑백요리사 난타 뮤지컬 화이팅!